야, 이거 어떻게 움직이냐?
방. 이거 배그키랑 똑같아. 배그 옵치키랑 똑같아.
나 근데 왜 안, 움- 안 움직여지지?
나? 이 방이 왜, 어, 나, 저도 멈췄어요.
<laughs> 저 화면이 멈췄는데.
<laughs> 지금.
어, 움직인다.
어, 움직인다. 아, 또
아,
어,
멈췄어.
멈췄어.
멈췄다.
이게 뭐야.
<laughs> 야, 공중부양,
<laughs> 저 누군가한테 점프하고 있는데.
아니, 너무 귀엽다.
공중부양하는데?
아, 이거 서준님이 렉 걸려서 그런가?
예수님 방 파요. 예수님 초대해주세요. 근데 예수님 어딨어? 저 허연 게 예수, 예수님인가?
<laughs> 저는 보라색.
보라색? 파란색이 아니라요?
이 선글라스 낀 사람이 센센,
보라색인데.
센세님 아니야? 너는 치킨이고, 맞지?
아, 치킨이라니 피카츄거든? 피카츄라고 피카츄.
너 어디 갔어, 그럼? 우리 그대로 멈춰라 좀. 어, 움직인다. <laughs> 야, 이게 뭐야. <laughs> 공중부양한다. 센세님 사라짐.
<laughs> 나, 나 아직도 못,
<laughs> 어, 생겼어요.
나 아직도, 어, 나, 나 조금씩 움직인다.
어, 같은 방 나가야겠다. 떠나게 할게요. 이 방은 아닌 것 같아. 응, 어. <laughs> 누구, 누구
아, 리나.
뭔 소리야?
방송.
누가 방송해?
<laughs>
이 사람인가?
시에서 알려드립니다. 보일러 세관 공사로 인하여 팔월 팔 일간 수 공급이 중단되므로 코시에서 따뜻한 물이 나오지
뭔 방송이.
아, 너무
않습니다.
어,
다소 불편하더라도 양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웃겨. 린이라고요?
어, 어디 갔나?
맞아, 저 사람이야.
저,
어, 나 방에 들어왔어.
때렸다고?
<laughs> 나 몇 발 잡았어, 이 사람. 야, 이,
잠깐만, 어떻게 가, 뭐? 어떻게 들어갔어? 스팀에서 보는 건가?
네.
아, 살려줘. 우리 떨어지고 있어. 야, 이거 왜 이렇게 웃겨.
왜, 왜, 뭔 일이야?
아, 웃겨. 야, 이, 이거 애들이 왜 이렇게 흐느적대?
승희 왜? 승아, 좀만 기다려봐. 쟤가 말을 못하잖아, 지금. 응.
아,
됐다. 린 초대, 친구 추가했어, 승아?
야, 얘, 야.
아, 둘이 친구 돼 있나? 아니, 너 조용히 좀 해봐.
아, 아, 내 위에 누구야? 막 쑥 떨어져.
승희 왜 안 해? 안 돼, 게임? 뭐야, 왜 다 하얘?
그리고 또,
왜 다 하얘? 어, 멈춘다.
아니야, 나 빨개.
아니, 나한텐 한 명 빼고, 센스님 빼고 다 하얀데?
아이고.
에?
어,
아닌데, 여기 둘은.
<clears throat> 산타, 산타가 있네.
나 빨개.
그러니까 나한텐 하얗다고. <laughs>
이,
어, 야, 내, 내 캐릭터 좀 이상해.
야, 렉. 와, 렉. 렉 지려.
어, 야, 내 캐릭터 좀 이상해졌어, 지금.
어, 어, 빨간색 된다. 아, 점점 색 입혀진다, 애들한테. 렉 때문에 그런가 봐.
아,
렉 때문에 점프, 뭐, 뭐가 떨어지는데? 아, 이거 뭐야, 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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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예, 예수님.
살려주세요. 누가, 누가 나 치고 갔어.
야, 이거 애들이 왜 이렇게 흐느적대?
이거 사람, 살인미수야, 이거.
원래 이래?
원래 이래.
원래 그래.
어, 야, 도미, <laughs> 도미 매달려 있냐?
아니, 누가 나 치고 갔다고.
야, 잡아. 일로 와.
아무것도 안 보여.
일로 와.
살려줘.
아,
살려줘.
<laughs> 야, 이거 어떡해.
살려줘.
어떻게 살려?
살려줘.
아, 잡지 마세요.
어,
나 안
내
빨리 일로 와.
움직이잖아요.
머리끄댕이, 머리끄댕이 잡아.
아이, 정말 누구야, 이거.
내 머리끄댕이.
야, 안 잡혀.
아, 어이없어.
안 잡혀.
거기 둘은 뭐해?
이거 왼쪽 마우스, 오른쪽 마우스 손인 거 알지? 왼손, 오른손.
아, 대박. 기다려봐. 야, 산타가 도와주러 왔다.
어. 오케이, 오케이, 나 마우스 먼저.
손나, 손나, 손나.
마우스 났어, 났어. 살려주세요.
<laughs> 안 올라와지는데?
살려줘.
<laughs>
내가 저녁을 너무 많이 먹었나? <laughs>
아, 개웃겨.
그냥 떨어져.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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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내가 잡았어. 살기 위한 몸부림.
아니, 갑자기 둘이 왜 싸? 머리 찢어.
<laughs>
아, 너무 웃겨.
자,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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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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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어휴, 어휴, 아.
야, 아, 배 아파.
야, 나만 렉 걸려, 이거?
너무 웃겨.
아, 나 배꼽 빠질 것 같아.
어, 렉, 렉 걸리는데.
아, 배 아파.
이거 내 노트북 문제인가? 방송 꺼버릴까, 그냥?
야, 이거 어떻게 올라가?
이거 눌러보자. 아,
아, 이거, 아, 이거 어떻게 올라가?
아니, 이거, 우리 뭐 잘못한 것 같은데? 우리 좀 위로 가야 될 것 같아.
야, 이거, 이거 못 올라가. 나 어떻게 올라갔어, 얘들.
아. 야, 나 이거 렉 걸린다.
저거 한 명씩 레버 당겨줄 사람?
<clears throat> 이거 뭐, 방송 꺼야겠다. 방송 때문에 렉 걸려? 나만 렉 걸리는 거지, 지금?
어.
응. 야, 이거 어떻게 올라가? 나 좀 알려줘.
그러면,
자, 오른쪽, 아니, 마우스 양쪽 두 개 다 누르고 하늘을 봐. 아, 하늘을 보고 양쪽 다 누르고 꼭 누르고 있는 상태로 벽을 잡아.
어, 어.
그 다음에 마우스를 내려.
응? 아, 그,
그러면 아래를 보잖아.
아, 잠깐만.
그럼 올라가죠.
방금 센스님인가 저거? 어디 가세요?
오, 올라왔어. 야, 뭐야.
응? 누가 깼어?
어, 깼다고?
나, 내, 나. <laughs> 번지 점프했는데 깼어.
깬 거야?
나 살려줘. 이게 뭐야.
똑같은 맵인데?
나 저, 아니, 나 저쪽에서 점프했거든. 위쪽으로. 나 위에 달렸어. 나 위에 좀 봐줄래?
너 어디 있어?
살려줘. <laughs> 나 그 위에.
내가 내려가면서 봐줄게.
아, 누가 떨어져.
어디지?
거기, 거기 떨어진 쪽
어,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봐봐.
이거 어떻게 해?
<laughs> 살려줘.
이거 어떻게 살려?
어디 어디?
위에, 위에, 반대쪽, 반대쪽, 반대쪽. 바로 뒤에, 위에.
내가 올리고 있는, 올라가고 있는 곳. 이거 어떻게 해?
너가 어딨냐?
어, 어, 이게
어, 뭐야.
뭐야?
뭐야.
어이?
건너뛰기.
<clears throat>
평점 올리기, 평점 내리기, 건너뛰기.
건너뛰기.
<laughs> 야, 뭐야, 이게?
아,
여기, 이거 완결 아니야?
이게 뭐야?
이거 다 깨면 나오는 거 아니야?
야,
끝난 거야?
뭐야.
새로 시작, 새로 시작한 것 같은데.
어머, 이게 뭐야? 어?
아이고, 아이고.
개판이네.
아이고, 아이고.
이거 못 올리나?
야, 이 허연색이 멍게냐?
나, 나 왜 하얘?
멍게야, 너 하얘.
나 안 하얘.
나만 다 하얗게 보여? 링이는 산타 됐는데?
님들 저 피카츄로 보이죠?
어, 멈췄다.
어, 멈췄, 윽.
아니, 완전 하얀 거.
어, 뭐야, 나, 나 피카츄인데?
완전 하얗게 보여. 나 완전 하얘.
나,
점프가 안 된다.
저장 안 한 거 아니야?
아니야, 내 눈에는 피카츄로 보여. 야, 이 경찰 누구냐? 경찰이 자꾸 나 때리는데? 얘, 누구노?
너도 때려. 야, 이거 렉 너무 심한데, 휴먼?
야, 경찰이 자꾸 달려들어, 나한테.
왜 이러지?
예슬님이죠? 아, 뭐야, 나 이 사람 손잡았어. 뭐야?
이 사람
<laughs> 졸라, 졸라 기분 나빠하네. <laughs>
<laughs>
여기 하얀색 누구냐? 하얀색.
야, 누가, 누가 내, 누가 내 엉덩이 잡.
경찰 아저씨 좀 잡아주면 안 돼요? <laughs>
아이고.
오, 올라간다. 올라왔어. <laughs> 뭐 하는 거야?